항소를 자제하려면 자제라는 거는 이미 다 확인이 됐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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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하지만 더 하지 않겠다. 뭐 이런 의미여야 되잖아요. 아직은 유무죄를 다퉈야 되는 사안이 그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으로 형량도 엄청 세고 추징금도 많이 나올 핵심 사안이 아직 다투고 있는 중인데 여기서 그만두는 건 이건 항소 자제가 아니라 예, 항복이죠.
음, 음, 음. 항복.
백기투항이죠. 검찰이 백기투항을 한 것이다.
맞네.
자꾸 이런 식으로 용어를 왜곡을 하는 습성들이 있는데 자제라는 거는 아까 이제 설 변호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너무 명백하게 무죄인데 그 당시에 뭐 국가의 법적인 시스템이 어쩌고 해서 아니면은 좀 이렇게 뭐 고문을 했건 조작을 했건 이래가지고 잘못됐을 때 그럴 때 그냥 검찰이 항소를 포기해버리는, 그러면서 아예 무죄 구형을 한다든가 뭐 이런 식의 아름다운 사례를 얘기하는 거지, 이렇게 노골적인 비리사범을 두고 유무죄를 다퉈야 될 사안을 다투지 않는 것을 항소 자제라고 표현하는 거는 이거는 뭐 강도가 우리 집에 쳐들어왔는데 약탈을 자제해 주세요 뭐 이런 거랑 비슷한 소리예요. 왜 좋은 단어를 이렇게 구린 데다가 이렇게 악한 데다 갖다 쓰는가. 이 삐뚤어진 정신세계가 우리의 한국어에 미치는 영향까지 좀 고민해봐야 됩니다.